안녕하세요. 행복에 대해서 강의하게 된 조현수입니다. 다른 존재들에 대해 고려하는 일은 잠시 유보해 둡시다. 그리고 우리 인간 자신의 행복의 문제로 돌아가겠습니다. 앞에서 본 것처럼 우리 자신의 주관적인 기대 수준, 즉 우리 자신의 욕망이라는 요인이 행복의 문제에 있어서 중요하다는 사실은, 그러므로 행복이라는 것이 욕망을 채워줄 수 있는 외적 물질적 조건을 얻는 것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관적인 마음의 상태에 달려있는 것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해줍니다. 천금을 얻고 싶어하는 욕망은 천금을 얻으면 만족의 행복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지만 곧 만금을 얻고자 하는 새로운 욕망을 불러일으키게 되고, 그리하여 외적 조건이 만금을 주지 못하면 불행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천금이면 좋게 만족할 줄 알며 그보다 더 많은 만금까지를 바라지 않는 주관적인 마음의 상태를 가지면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혹은 천금을 가지고서 만금을 가지기를 바라는 사람보다 천금 같은 걸 전혀 갖지 않고 있으면서도 만족해야 할 줄 아는 사람의 마음의 상태를 가진 사람이 더 행복한 사람이 아닐까요? 행복이 외적 조건에 의해서가 아니라 이처럼 주관적인 조건, 주관의 기대 수준에 의해서 좌우된다는 생각의 진실성은 여러 다양한 경로들에 의해서 거듭 재확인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위에서 살펴보았듯이 외적 상황이 좋아지면 기대도 크게 부풀어질 수 있게 되어 그 결과로 오히려 부풀어진 기대를 채워주지 못하는 현실에 불만족하게 될 수도 있, 있는 것입니다. 반면 외적 상황이 나빠지면 기대 수준도 낮아지기 마련이라 조그만 것에 대해서도 만족하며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즉, 행복의 비밀은 원하는 것을 더 많이 가지는 데서가 아니라 가진 것에 만족하는 데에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많은 현대인들이 행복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면 그 이유는 안락함과 즐거움에 대한 그들의 부풀어 오른 기대가 그들을 점점 더 불편함과 불쾌함을 참아내지 못하도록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편리함에 대한 주관적인 기대의 상승이 불편함을 참아낼 수 있는 인내심을 바닥나게 하고 조바심과 초조함이 그들을 지배하도록 만드는 것이지요. 생물학적 연구 또한 외적 객관적 요인이 아닌 우리 자신이 가진 주관적 요인이 행복을 좌우하는 결정적인 요인이라는 데에 동의합니다. 하지만 생물학자들이 강조하는 주관적인 요인이란 우리가 지금까지 말해온 마음의 상태나 주관적인 기대 수준과는 조금 다른 것입니다. 생물학자들에 따르면 우리의 정신세계와 감정세계는 수백만 년의 진화에 의해 만들어진 우리의 몸의 생화학적 체제의 지배를 받습니다.
신경, 뉴런, 시냅스, 세로토닌, 도파민 등등 우리 몸 내부에서 분비되는 다양한 생화학 물질들이 행복을 비롯한 우리들의 정신 상태를 결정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생물학자들에 따르면 우리 내부의 이러한 생화학적 시스템은 우리가 느끼는 행복을 상대적으로 일정 수준에서 유지하도록 프로그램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마치 극심한 더위가 닥쳐오던 엄청난 추위가 다가오던 기후의 변화에 따라 약간은 흔들릴 수 있으면서도 언제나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가는 시스템처럼 우리의 생화학적 시스템은 위아래로 다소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을지언정 아주 높지도 않고 아주 낮지도 않은 적당한 정도의 행복을 느끼도록 진화해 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행복에 대한 이와 같은 생물학적 접근법에 따르면 경제개발이나 사회 정치적 민주화 같은 역사적 사건이라는 것은 실은 별로 중요치 않은 것이 됩니다. 대부분의 역사적 사건은 우리의 생화학적 시스템에 별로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이지요. 산업의 발달로 경제적 부가 증가하든 민주주의의 신장으로 정치적 권리가 향상되던 이러한 역사적 변화들이 우리의 행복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생물학의 관점에서 보자면 행복의 증진과 관련하여 결정적으로 중요한 역사적 진전은 단 하나밖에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행복의 열쇠가 우리의 생화학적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정치적, 사회적 개혁 같은 것에 우리의 에너지를 낭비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화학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는 것이 행복의 증진을 가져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류의 생명공학 기술의 발달은 마침내 오늘날 인류에게 실제로 이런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는 단계에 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올더스 헉슬리의 소설 멋진 신세계는 실제로 이러한 기술적 처방에 의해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세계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세계에서 행복이 최고의 가치이며 사람들은 소마라는 이름의 향정신성 약물을 투여받음으로써 날마다 행복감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헉슬리가 그리는 이러한 세계의 모습에 대해 무엇인가 불편함을 느낄 것입니다. 그런 곳이 정말로 우리가 꿈꾸는 행복의 이상향인지를 의심하게 하는 어떤 불길한 회의감을 사람들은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불길한 느낌의 이유가 무엇일까요? 모든 사람들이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데 거기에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일까요? 이러한 생물학적 생각에서 보이는 것은 행복을 쾌락적인 신체적 감각과 동일한 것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행복이 곧 쾌락적인 신체적 감각이라는 등식이 옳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헉슬리가 그린 저 멋진 신세계의 모습에서 사람들이 어떤 의구심이나 저항감을 느낀다면 그것은 이런 등식이 정말로 옳은 것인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기 때문에 그런 것일 겁니다. 이 등식을 의심하게 하는 하나의 극적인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아이를 기르는 경험은 신체적 쾌락을 느낄 수 있는 것과는 매우 거리가 먼, 신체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매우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대개의 부모님들은 이 경험에서 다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행복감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떻게 이와 같은 힘든 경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커다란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사람들이 이와 같은 힘든 경험 속에서 매우 소중한 의미나 가치 같은 것을 찾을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례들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사람들이 느끼는 행복이란 단순히 신체적인 쾌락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찾아낼 수 있는 의미나 가치 같은 것에 의해서 좌우될 수 있다는 것이며, 심지어 설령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힘든 경험이라 할지라도 만약 사람들이 그런 경험들 속에서 어떤 의미나 가치를 찾아낼 수 있다면 사람들은 그런 힘든 경험들을 충분히 견뎌낼 수 있으며 또한 충분히 행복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과학기술의 발전에 의해 가능하게 된 거대한 물질적 풍요를 누리며 사는 오늘날의 사람들에 비해 훨씬 더 많은 고난을 겪으며 살았을 과거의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종교적, 종교적 세계관 속에서 훨씬 더 커다란 행복을 누리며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세속적 합리주의적 사람들이 그런 것에 대해서 불신하는 반면 과거의 종교적 세계관을 가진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삶에 대한 의미 같은 것을 믿었기 때문이지요. 많은 사람들은 사상 유례 없는 물적 풍요를 누리면서도 과거의 사람들이 믿었던 삶의 의미 같은 것에 대해서 오늘날 더 이상 믿지 않습니다. 순수한 과학의 관점에서 볼 때 우리의 삶에는 절대로 의미 같은 것은 없다고 많은 현대인들은 생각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현대인들은 그들이 살아생전 아무리 커다란 부나 쾌락, 명예 같은 것을 누리더라도 그 모든 것은 죽음과 함께 아무런 의미도 없는 완전한 망각 속으로 사라지게 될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현대인들이 그들보다 훨씬 더 가난했던 과거의 사람들보다 덜 행복하다면 그것은 과거의 사람들에게 삶의 의미를 줄 수 있었던 것을 현대인들이 더 이상 믿지 못하게 되었기 때문이며, 이러한 믿음의 상실로 인해 현대인의 삶은 어떻게 살든 무의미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행복을 찾기 위해 과거의 사람들이 가졌던 순진한 믿음으로 되돌아갈 수는 없는 노릇이겠죠. 오늘날 과학의 발달은 과거의 사람들에게 삶의 의미를 줄 수 있었던 믿음이라는 것이 한갓 미신이나 환상일 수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어떤 우주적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생각이 정말로 과학이 말하듯이 우리의 삶의 무의미성을 은폐하기 위해 사람들이 꾸며낸 한갓 기만적인 자기 위안을 위한 환상에 불과한 것일까요? 이제까지 우리는 행복을 찾으려 하는 인간의 노력이 여러 가지 길을 통해 그 목적에 이르려 노력해왔으나 그 모든 길이 다 목적하는 행복에는 이르지 못한 채 막다른 곳에 부딪히게 된다는 것을 보아한 것 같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능력의 신장을 통해 그를 고난에 처하게 만들었던 외적 조건들을 개선함으로써 행복을 이루려 노력해왔지만 이러한 외적 조건의 개선은 주관적 기대 수준 또한 상승시켜서 채울 수 없는 욕망 너머로 행복을 더 멀리 달아나게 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행복이란 주관적 느낌에 달려있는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현대과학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인간으로 하여금 더 많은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그의 생화학적 시스템을 기술적으로 조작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설령 실제로 이러한 일이 가능하다 할지라도 그렇게 해서 이루어지는 행복의 상태라는 것이 늘 마약에 취해 있는 상태와 유사하다는 것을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결국에는 완전하고도 가치 없는 망각 이외에는 아무런 기대할 것이 없는 이러한 상태가 과연 진정한 행복일 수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현대 과학기술이 발달이 제안하는 이와 같은 행복을 거부하게 되는 이유는 우리 인간이 의미와 가치를 추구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설령 행복이 아닌 고난을 겪게 되더라도 그러한 고난에 충분히 의미만 있다면 우리 인간은 그러한 고난을 견디는 것을 통해 감각적인 쾌락이 줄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고귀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과학은 인간의 삶이나 그가 겪는 고통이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는 것이라는 생각을 거부합니다. 우리의 삶에 의미를 부여해주는 것이라고 생각되어 온 모든 것은 실은 미신이나 환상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행복을 추구해온 인간의 노력은 그것이 시도해온 모든 길 위에서 이처럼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딜레마에 빠졌던 것처럼 보입니다. 다시 말해 행복은 정녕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행복에 대한 대부분의 접근법이 욕망을 충족시키는 것에서 행복을 찾으려 하는 것인 반면 이와 매우 다른 시각을 보여주는 접근법이 있습니다. 불교를 비롯한 몇몇 종교 사상들은 우리의 행복이란 외적 조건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주관적인 마음의 상태에 달려있는 것이라고 주장하면서도 이와 비슷한 주장을 하는 다른 입장들과는 달리 행복은 욕망을 충족시키는 것에 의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불교가 왜 이런 생각을 하는지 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가진 자연적 성향은 물론 행복을 좇고 고통을 피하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의 상태라는 건 그것이 행복을 느끼는 것이든 슬픔을 느끼는 것이든 분노를 느끼는 것이든 혹은 다른 어떤 것을 느끼는 것이든 간에 그 모든 것이 단지 일시적으로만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것일 뿐 항상 지속되는 아니라고 불교는 얘기합니다. 우리는 행복을 좇고 고통을 피하려 하지만 한번 행복의 감정을 얻는 데 성공한다고 해서 그 성공이 계속해서 유지되는 것은 아니라 이내 사라지게 되고, 그러므로 우리는 매번 다시 모든 것을 처음부터, 즉 제로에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행복에 대한 우리의 추구는 마치 공들여 쌓자마자 얼마 안 가 다시 허물어지기를 시작하는 모래성 쌓기를 계속해서 덧없이 반복하는 것과 비슷한 것이 되는 것이지요. 이토록 덧없는 것을 그토록 애타게 추구해야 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나타나자마자 사라질 수밖에 없는 이러한 것을 얻기 위해 그토록 힘들게 애써야 할 필요가 무엇일까요? 그런데도 우리의 자연적 성향은 이토록 덧없고 일시적일 수밖에 없는 것인 행복을 그토록 애타게 갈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불교나 그 밖의 종교 사상에 따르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불행하게 하는 것은 바로 덧없고 일시적일 수밖에 없는 이러한 것을 그런 줄도 모르고 어떻게든 손에 넣고 싶어서 안달하는 우리들의 집요한 욕망 자체입니다. 우리는 실제로는 이처럼 덧없고 일시적일 수밖에 없는 것을 마치 영원히 지속될 수 있는 것인 불변적인 것인 양, 다시 말해 마치 그것만 손에 넣으면 우리가 영원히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인 양 생각하고 애타게 찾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도저히 충족될 수 없는 것을 원하는 우리의 욕망으로 인해서 우리 자신을 괴롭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특정 감정에 대한 이러한 애착과 추구를 멈추게 된다면 마음은 느긋해지고 밝아지며 만족스럽게 된다고 불교는 얘기합니다. 일단 우리가 특정 감정에 대한 갈망을 멈추게 되면 우리는 어떤 감정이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며, 그리하여 어떤 감정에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내적 평정 같은 것을 얻을 수 있게 된다고 말하는 것이지요.
불교에 따르면 모든 집착과 갈망으로부터 노연함으로써 얻을 수 있게 되는 이와 같은 내적 평정은 평생 미친 듯이 쾌락을 추구하기 위해 자신의 마음을 괴롭혀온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행복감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불교는 이를 해변에서 파도를 맞이하는 것에 비유하여 설명하기도 합니다. 사람은 평생을 바닷가에 서 있으면서 계속 오고 가는 파도를 맞게 됩니다. 그런데 대개의 사람들은 그 중에서 오직 좋은 파도만을 맞게 되기를 바라며 나쁜 파도는 피하려고 하지요. 하지만 좋은 파도와 함께 나쁜 파도 역시 오고 가게 되는 것을 결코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로지 좋은 파도만 가둬놓고 맞이하려는 어리석고 무용한 노력을 하느라고 자기 자신을 괴롭힐 것이 아니라 모래밭에 주저앉아 파도가 오고 있는 것을 느긋하게 바라보는 것이 어떨까라고 불교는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행복이란 욕망의 충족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욕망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에서 가능해진다는 이러한 통찰은 상당히 신선한 통찰을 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가진 많은 욕망들은 자연스럽거나 필수적인 것이기보다는 예컨대 대중매체들의 영향력에 의해서 인위적으로 왜곡되고 조작된 것이 많아 보이는데, 불교는 이런 비본질적인 욕망의 과잉에 의해 괴로움을 겪게 되는 경우에 대해 깊은 치유와 진정한 자기인식을 줄 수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주장에 대해서도 중요한 의문이 제기될 수 있는 듯 보이는데, 분명히 우리의 욕망 중에는 우리를 불필요한 환상의 노예 상태로 만드는 인위적이고 왜곡된 것들이 많이 있는 것도 사실이겠지만, 다른 한편 생명의 존속과 번식을 위해 필수적이고 본질적인 것도 분명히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즉, 삶의 존속 자체를 위해서 필요한 욕망도 분명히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욕망을 내려놓을 것을 주장하는 것은 그렇다면 삶 자체를 무의미하고 일절 어떤 가치도 없는 것으로 부정하는 것인가요? 예, 불교의 이와 같은 주장은 삶이란 원래 있을 필요나 있을 이유가 없는데, 다시 말해 있지 않는 것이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었는데, 다시 말해 없는 이만 못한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은 있다고 얘기하는 걸까요? 현대과학은 생명이라는 것을 우주의 역사 속에서 우연히 있게 된 어떤 것이라고 주장하지만 불교처럼 없는 이만 못한 것이라고 주장하지는 않습니다. 불교는 과학처럼 생명이 우연적인 것이고 따라서 무의미한 것일 수 있다는 것을 주장하는 것을 넘어서 아예 존재하지 않는 것이 더 좋았을 부정적인 것이라고까지 주장하는 듯 보입니다.
이러한 주장을 과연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이제까지 보았듯이 인류는 아직 무엇이 행복인지 혹은 행복이 무엇인지에 대해 확정적인 답을 가지고 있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므로 행복에 대한 우리의 추구는 정해진 목표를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게 해주는 수단이 무엇인지를 찾아가는 과정이 아니라 우리가 추구하는 목표 자체가 무엇인지부터 물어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는 것입니다. 네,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